안녕하세요. 손뜨개꽃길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예쁜 동남아 꽃, <laughs> 하와이 꽃, 플루메리아 꽃 뜨는 방법을 준비를 해봤습니다. 이거는 제 영상에 있는 몬스테라 잎인데요. 타조시 20수로 작업을 했고요. 좀 풀을 먹여서 이렇게 빳빳하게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. 그리고 이 꽃은 타조시 30수로 이렇게 노란색, 아이보리색 두 가지 색으로 작업을 해서 얘도 풀을 좀 먹여줬거든요. 제가 이 꽃 모양이, 이 꽃이 이렇게 꽃 모양이 좀 잡히는 게 이 꽃의 포인트라서 얘는 조금 이렇게 풀을 먹여서 사용하시면은 조금 더 예쁘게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제 이거는 있으니까 이 꽃 뜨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타조시 30수로 영상 보여드리면 조금 잘 안 보이실 수가 있어서 영상에서는 제가 해피코튼을 사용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그러면 지금부터 예쁜 플루메리아 꽃 뜨는 방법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매직링에 고리를 걸어오고 사슬뜨기를 3코 해줄게요. 하나, 둘, 셋. 이제 링에 한길긴뜨기를 4코 해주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이제 이 첫 번째 코에 세 번째 사슬코, 하나, 둘, 세 번째. 이 코에 빼뜨기를 해줄 건데요. 그냥 뒷코에만 걸어 주셔도 되니까 이렇게 살짝 표시를 해두고 실을 조이도록 할게요. 조인 다음에 표시해둔 세 번째 사슬코에 넣어서 빼뜨기로 연결. 이렇게 하면 1단이 완성이 됐습니다. 자, 2단은 먼저 사슬뜨기 한 코 해주세요. 기둥사슬 한 코, 같은 코에 짧은뜨기를 한 코 더 해줄게요. 그러면 한 코에 지금 두 코가 걸렸고요. 나머지 네 코에 짧은뜨기를 두 코씩, 두 코, 두 코, 두 코, 두 코 해서 총 10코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. 근데 이때도 코가 잘 안 보이니까 이랑뜨기로 이 뒷코에만 걸어서 떠주셔도 되거든요. 두 코, 두 코, 두 코, 두 코, 총 10코를 짧은뜨기로 만들어 주세요.
다섯, 여섯. 다음 코에 일곱, 여덟, 마지막 아홉, 열. 이렇게 해서 총 10코가 만들어졌고요. 이제 첫 코에 빼뜨기, 여기 이렇게 누워있는 코에 빼뜨기를 할게요. 이때 바늘만 넣고 이 걸어오는 실은 꽃잎실 하얀색으로 바꿔서 걸어올게요. 빼뜨기로 바늘만 먼저 넣고 걸어올 때 하얀 실 준비해서 이렇게 걸어오겠습니다. 그럼 실이 이제 바뀌게 되고요. 기존 노란 실은 잘라주도록 할게요. 기존 실은 매듭질만큼 조금만 남겨놓고 잘라주시고 이제 꽃잎을 본격적으로 떠볼 건데요. 꽃잎은 총 5개를 뜰 거고요. 패턴은 같은 방법으로 뜰 거니까 첫 번째 꽃잎 잘 봐주세요. 먼저 사슬뜨기를 7코 해줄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7코 됐으면 마지막 7번째 코를 딱 잡으시고요. 사슬 4코를 더 떠줄게요. 하나, 둘, 셋, 넷. 여기서 두 개 긴뜨기를 할 거라 4코를 떠준 거예요. 두 개 긴뜨기 하나를 지금 7번째 코, 잡고 있던 코에 두 개 긴뜨기를 해주세요. 다음 코에도 두 개 긴뜨기를 한 번 더 해줄게요. 그 다음 세 코에는 한 개 긴뜨기를 해주시면 돼요. 한 개 긴뜨기 3번. 하나, 둘, 셋. 그 다음 코에는 긴뜨기 한 번. 이제 마지막 한 코는 짧은뜨기입니다. 이렇게 됐으면 다음 코에, 지금 걸려있는 다음 코에 빼뜨기를 해주세요.
다음 코에 빼뜨기. 이렇게 하면 꽃잎이 반장이 떠진 거예요. 빼뜨기. 자, 그 다음 이 꽃을 이렇게 뒤로 돌려서 반대쪽에 다시 꽃잎 반장을 떠줄 건데요. 여기서 바로 여기 보여지는 코에다가 바로 짧은뜨기를 해주세요. 짧은뜨기 하나, 그 다음 코에는 긴뜨기 하나, 그 다음 코에는 한개 긴뜨기 3개, 세 코였죠? 올라가면서 하나, 둘, 셋. 그 다음은 두 개 긴뜨기를 두 번 해주세요. 하나, 둘, 다음 마지막에는 한 개 긴뜨기를 해줄게요. 마지막에는 한 개 긴뜨기 하나. 그 다음에 코를 좀 이렇게 쫙 당겨주시고요. 이 상태에서 사슬뜨기를 한 코 해주세요. 한 코. 다음 꽃잎을 다시 돌리고요. 빼뜨기로 쭉 내려올 건데 빼뜨기를 다음 코에 하는 게 아니라 한 코 비우고 그 다음 코에 해주시면 돼요. 한 코 비우고 그 다음 코에 빼뜨기를 해주시는데 빼뜨기는 총 6번을 해줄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6번만 해주시고요. 처음에 시작했던 이 코에 빼뜨기를 해주시면 돼요. 여기 그냥 비워주시고 여기다가 빼뜨기 요렇게 하면은 꽃잎이 한 장이 완성이 됐습니다. 이거를 5번을 반복해 주시는데 다음 꽃잎을 뜰 때는 옆으로 한 칸을 이동할게요. 이동하고서 두 번째 꽃잎 시작하겠습니다. 제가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사슬뜨기 7코, 7번째 코 잡고 다시 사슬 4코, 그 다음에 2개 긴뜨기 잡고 있던 코에 그 다음 코에도 2개 긴뜨기, 그 다음 코에는 1개 긴뜨기 3번.
하나, 둘, 셋. 다음은 긴뜨기 하나, 다음은 짧은뜨기 하나. 다 내려왔으면 다음 코에 빼뜨기, 뒤로 돌려서 요 코에 뒤로 돌려서 이제 뒤로 돌려서 바로 보이는 코에 짧은뜨기 하나, 다음 긴뜨기 하나, 다음 한 개 긴뜨기 세 개, 다음 두 개 긴뜨기 두 개, 마지막 코에는 한 개 긴뜨기 하나. 이렇게 됐으면 사슬뜨기 하나, 뒤로 돌려서 한 칸 비우고 다음 코부터 빼뜨기 6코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6개까지 해준 다음에 여기 시작한 코에 빼뜨기. 두 번째 꽃잎 완성. 다음 꽃잎 뜰 때는 한 칸 옆으로 이동, 빼뜨기로 다시 사슬 7개 해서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 꽃잎을 쫙 떠서 여기 끝에서 만날게요. 이렇게 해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가 다 완성이 됐으면 이제 실을 자르고 마무리를 해줄게요. 실을 뒤쪽으로 가지고 오면은 처음에 시작했던 실하고 만나거든요. 실을 만나니까 같이 꽉 묶어서 매듭을 짧게 잘라주세요. 저는 순간 접착제 한 번씩 매듭에다가 이렇게 풀리지 않게 발라주거든요. 그다음에 이 노란 실도 꽉 당겨서 매듭 한번 짓고 여기도 한번 고정. 그 다음에 조금 마른 다음에 이제 잘라주면 되고요. 이 마지막 꼬리실은 끝에가 약간 자연스럽지 않게 여기가 돼 있으니까 얘를 조금 지그재그 하면서 여기를 좀 모양 예쁘게 만들어 주시면 좋아요. 바짝 당겨서 여기도 매듭 묶어서 얘는 그냥 바로 잘라줘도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하면은 완성이 됐습니다. 이거를 이제 30수로 하면은 <laughs> 이 사이즈가 나와요. 이 사이즈가 나오고, 풀 먹이실 때는 저는 그냥 이 물풀을 사용하거든요. 물풀을 물하고 섞으셔가지고 얘를 이제 푹 담갔다가 이렇게 물기를 짜주면서 모양을 잡아주세요. 원래는 한 1대1 비율을 물하고 풀하고 1대1 비율로 하는데 얘는 조금 모양이 더 잘 잡히면 예쁘니까 한 2대1, 풀을 조금 더 많이 해서 2대1 비율로 섞으신 다음에 이제 푹 담갔다가 끝에 부분 이렇게 물기 짜주시면서 모양을 이렇게 잡은 다음에 이렇게 뒤집어서 두면은 한 하루 정도면 다 마르더라고요. 그리고 이 몬스테라도 푹 담갔다가 물기 꽉 짜주면서 모양 예쁘게 잡으시고 말리시면 되는데, 제가 몬스테라 뜨신 분들 보니까는 저는 좀 이렇게 넓적하게 나오는데 이렇게 약간 길쭉하게 나오더라고요. 뜨시는 분들 보면은 이 끝부분이 살짝 이렇게 넓적해져야 예쁘니까 이거는 풀 만약에 먹이실 때 물에 푹 담근 다음에 모양을 약간 이렇게 위쪽 부분 위주로 이렇게 좀 펴서 모양을 좀 예쁘게 잡아서 말리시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걸어서 예쁘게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플루메리아 꽃 뜨는 방법은 여기까지입니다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예쁜 거 가지고 돌아오도록 할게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손뜨개 꽃길이었습니다.